여러분 안녕하세요. 티쓰리입니다. 오늘은 진짜 독특한 테슬라 오너분 이야기를 가지고 왔어요. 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테슬라 슈퍼차저 네트워크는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규모를 자랑하잖아요. 지금 현재 기준으로 전 세계에 무려 칠만 오천 개가 넘는 충전 스톨이 설치되어 있거든요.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죠. 그 중에서 가장 큰 곳은 캘리포니아에 있는데 거기는 한 장소에 백육십팔 개의 충전 스톨이 설치되어 있어요. 상상이 가세요? 백육십팔 개요. 거기 가면 아무리 사람 많아도 충전 대기할 일이 없겠네요. 근데 우리가 주로 도심에서 보는 슈퍼차저 station들은 보통 이것보다는 작은 규모고 그래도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이번에 한 테슬라 오너분이 진짜 놀라운 일을 해냈어요. 자기 집에 슈퍼차저를 설치한 거예요. 와, 진짜 대박이죠? 근데 여기에는 약간의 반전이 있습니다. X 유저이신 네스터 라모스, 아이디가 at 네스터 엘라 라모스이신 분인데요. 이분이 직접 만든 홈 슈퍼차저 사진들을 공유했어요. 사진 보면 진짜 공공충전소에 있는 것처럼 완전히 똑같이 생겼어요. 그 하얀색에 빨간색 포인트 들어간 테슬라 슈퍼차저 특유의 디자인 있잖아요. 그게 딱 재현되어 있는데 겉모습은 정말 전문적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디씨 급속 충전기가 아니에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라모스님이 슈퍼차저 외부 body를 구해서 그 안에 일반적인 레벨 이 충전기를 설치한 거예요. 이거 진짜 창의적이지 않나요? 하드웨어에 대한 질문들이 쏟아지자 라모스님이 직접 설명을 해주셨어요. 실제로는 테슬라 외피 안에 레벨 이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저는 십일 점 오 킬로와트시로 충전하고 있어요. 여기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요. 일반적인 테슬라 wall connector나 모바일 커넥터도 보통 이 정도 파워를 제공해요. 집에서 매일 쓰기에는 딱 적당한 수준이죠. 진짜 슈퍼차저였다면 훨씬 빠른 속도로 충전할 수 있겠지만 사실 집에서 매일 그렇게 빠른 디씨 급속 충전을 하면 차량 배터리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몇 년 지나면 배터리 수명이 줄어들 수 있거든요. 물론 실제로 슈퍼차저만 이용해서 차를 충전하는 오너분들도 계세요. 그분들 중에는 별다른 문제 없이 잘 사용하고 계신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집에서는 레벨 이 충전기로 천천히 충전하는 게 배터리 건강에는 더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이 프로젝트의 독창성 때문에 X의 테슬라 커뮤니티가 완전 난리가 났어요. 사람들이 막 물어보는 거예요. 저도 비슷한 슈퍼차저 body 어디서 구할 수 있나요? 이런 질문들이 쏟아진 거죠. 테슬라가 최신 브이포 슈퍼차저의 body로 교체하긴 했지만 브이투랑 브이쓰리 body는 정말 상징적이거든요. 그 디자인이 굉장히 iconic해요. 그럼 이런 슈퍼차저 외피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슈퍼차저 외피들은 필요에 따라 교체되거든요. 손상되었을 때도 있고 충전소가 브이포로 업그레이드 될 때도 교체가 이루어져요. 공공충전소들 중에는 정말 심하게 손상된 곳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아마 폐기되거나 사용이 중단된 충전소에서 외피를 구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여러분, 이건 고속도로 표지판에 광고되는 슈퍼차저는 아니에요. 테슬라는 보통 이 상징적인 하얀색과 빨간색 외피를 고속 공공충전소용으로만 사용하거든요. 기업들에게 판매하는 화이트 라벨 슈퍼차저는 기업들이 자체 브랜딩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결국 이건 일반 충전기를 위한 장식용 외피일 뿐이지만 미적으로는 정말 업그레이드된 느낌이에요. 진짜로 집 차고 앞에 정식 슈퍼차저가 설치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차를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 특히 테슬라 마니아들에게는 엄청난 만족감을 주는 프로젝트일 것 같아요. 생각해보세요. 친구들이 집에 놀러 왔는데 차고에 슈퍼차저가 있는 거예요. 다들 깜짝 놀라겠죠? 야, 너 집에 슈퍼차저 설치했어? 이러면서요. 그럼 음, 근데 실제로는 레벨 이 충전기야 라고 설명해 줄 수 있겠네요. 그래도 외관상으로는 완전히 진짜 슈퍼차저처럼 보이니까 정말 멋진 DIY 프로젝트인 것 같아요. 십일 점 오 킬로와트아워 충전 속도면 하룻밤 사이에 충분히 다음날 출퇴근할 만큼 충전할 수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루에 운전하는 거리를 생각하면 집에서 밤새 충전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거든요. 장거리 여행 갈 때만 공공 슈퍼차저 이용하면 되는 거고 평소에는 집에서 이렇게 천천히 충전하는 게 훨씬 경제적이기도 하고 배터리에도 좋아요. 라모스님의 프로젝트는 단순히 기능적인 면뿐만 아니라 테슬라 오너물이 충분해지었고 인땅 충전닥에 가입보면 또 테슬라 오너로서의 자부심과 애정을 보여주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차를 사랑하는 마음이 이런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나타난 거죠. 실용성과 취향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완벽한 조합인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DIY 홈 충전 setup에 대해서요. 만약 여러분이 테슬라 오너라면 차고에 슈퍼차저 외피를 설치하고 싶으세요? 아니면 그냥 일반 wall connector로도 만족하시나요? 솔직히 저는 이런 거 보면 정말 멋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실용성만 따지면 일반 충전기랑 똑같지만 그 비주얼적인 만족감은 완전히 다른 레벨이잖아요. 테슬라 커뮤니티에서는 이미 이 프로젝트에 대한 반응이 뜨거워요. 많은 분들이 자기도 해보고 싶다고 하시고 어떻게 외피를 구할 수 있는지 물어보시고 계세요. 아마 앞으로 비슷한 프로젝트를 시도하는 오너분들이 더 나올 것 같아요. 테슬라가 브이포 슈퍼차저로 계속 업그레이드하면서 브이투, 브이쓰리 외피들이 더 나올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기회를 노려볼 만 하겠네요. 물론 설치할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안전하게 해야겠죠? 전기 관련 작업은 항상 조심해야 하니까요. 자, 여러분, 오늘 티쓰리가 준비한 테슬라 홈 슈퍼차저 이야기 재미있으셨나요? 이런 창의적인 테슬라 오너들의 이야기 앞으로도 계속 가져올 테니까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소식 놓치지 않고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티쓰리였습니다.